이거는 점사가 안 나와서 오방기를 뽑는 게 아니라 뭐가 그렇게 한스러운지 그거 한번 보고 싶어서 오방기 한번 뽑아보려고요. 안녕하세요, 자영법사입니다.
네. 오늘 드리는 1부는 어린 나이입니다.
네. 이거는 점사가 안 나와서 오방기를 뽑는 게 아니라 뭐가 그렇게 한스러운지 그거 한번 보고 싶어서 오방기 한번 뽑아보려고요. 조상인데? 진짜 기본적으로 조상인데요? 나이가 이 친구도 많은 나이는 아니고, 일단 <clears throat> 보여지는 걸 먼저 말씀드리자면, 정신병원 같이 하얀, 저도 정신병원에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, 예, 뭐 TV나 이런 거 보면 보이는 것처럼 하얀 벽이고 하얀 의자고 이래요. 그러면 이걸 그냥 단순하게 풀이를 하면 깨끗해지고 싶다가 되는 거예요. 하얗게 깨끗해지고 싶다가 되는 거고, 또 한편으로 풀이를 하면 온통 하얀색이니까 내 티클 하나까지도 다 보여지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다 보여주고 싶다가 또 되는 거예요. 그런데 그런 느낌이 들면서 또 되게 뭔지 모르지만 되게 뭔가 한스럽고 원망스럽고 이런 느낌이 커요. 그래서 오방기를 한번 봤거든요. 근데 이건 결국에는 내가 아니라 남 탓을 하게 되는 거지. 조상이니까. 조상이라는 거는 어쨌든 나보다 위가 됐잖아요. 내 윗사람 때문에 뭐 원망스럽고 한스럽고 뭐 이런 게 돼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건 뭐 그들의 입장에서인지 뭐 주변에서의 입장인지 솔직히 그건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약간 미친놈? 이렇게 들어왔어, 소리가. 그래서 그런데 이 사람 자체가 뭐 그런 사람은 아닌 것 같고, 누군가는 이 사람에게 뭐 그렇게 표현하지 않나 싶어요. 네. 그리고 약간 이 사람을 생각하면 여기가 순간 탁 막혀요. 그냥 세상에 혼자인 듯한 느낌. 부모가 분명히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근데 부모가 없어요. 그래서 약간 세상에 혼자 있는 느낌이고, 안 됐다 싶으면서도 그 덕에, 그들 덕에 지금까지 온 거다라고 보니까 약간 글쎄, 이분이 어떤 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좀 호불호가 갈리기는 할 것 같아요. 한편에서는 좀 안타까운 느낌으로 보는 시각도 있을 거고, 한편에서는 뭐, 잘 먹고 잘 살았고 호의호식 했으니까 살 만큼 뭐 누릴 만큼 누렸으니까 뭐 이런 시각으로 볼 수도 있을 것 같고, 근데 이제 이분 자체만 놓고 봤을 때는 좀 정이 그리운, 사랑이 그리운 이런 느낌으로 약간 가슴이 메이면서 울컥한 느낌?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하네요. 나 이 사람 이야기 하려고 하면은 이게 지금 짧게 이야기할 게 아니라 하루 종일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 할 말도 너무 많고, 근데 이게 정리가 안 돼서 그렇지 뭔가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막 여기서 계속 끌어올르는데 뭐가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은지를 모르겠어요.
지금 저희가 드렸던 사주는요, 전두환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 씨입니다.
네. 네.
얼마 전에 유튜브를 통해서 전두환 씨 일가의 비리를 폭로하고 모든 죄를 사해야 된다, 차세를 해야 된다라고 가족들을 폭로하면서 일간에서는 응원하는 사람들도 많고요. 또 일간에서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지탄을 하기도 하고 그런 상황이고, 본인도 마약을 했던 사람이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벌은 달게 받겠다.
네. 아,
전두환 일가의 가족들은 다 사죄하고 벌을 받아야 된다. 뭐 비자금 문제부터 시작해서 나머지 문제들을 다 폭로한 그런 상황으로 세간의 전 세계의 이목을 받았던 전두환 대통령의 손자 전우원 씨였습니다.
이 사람 근데 뭔가 아직도 할 말이 많은가 봐요. 되게 진짜 하루 종일도 이야기할 것 같아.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냥 이분은, 아, 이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진짜 나 엄청 말 잘할 것 같아. 근데 이거, 모르겠어요. 막 뭔가 막 여기에서 계속 끄집어내고 싶은 게 정말로 진짜 하루 종일 이야기하라고 하면 할 것 같아요. 근데 와, 나 이 순간 진짜 눈물 날 뻔했어.